자들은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충성해 하소서. 아멘. 내려 주소서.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성케 하소서. 아멘. 영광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에 힘차게 일어서 191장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기도 제목들 이곳에서 주님 앞에 모두 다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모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의 기도 제목뿐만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도 주님께서 감찰하여 주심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마음의 위로를 찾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해 늘 든든한 힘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 사랑과 온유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웃 간에, 우리 어르신들 간에 사랑의 마음으로 너그러이 이해하고 존중해주며 사랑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돕는 사회복지 선생님들과 또 요양팀과 간호 선생님들에게는 온유함의 마음과 감사함의 마음을 담아서 표현할 수 있는 우리 어르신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의 가족들까지도 주님 모두 다 중보하며 기도하오니 우리 어르신들의 가족들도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살펴 주시옵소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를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라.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2달란트 받겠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이 두려워서 이 한 달란트밖에 없습니다. 이 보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움은 어떻습니까? 핑계가 많고 의기소침하고 창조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저 근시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여러분 눈에 보아도 보아하지도 않고 귀에 들어도 이 채우지 못하고 마음으로 인본주의로 감각으로 생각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늘 비판하고. 그래서 이 게으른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이 공동체 가정 직장생활이 여러분 매일 나라고 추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 마태복음 25장 24절로 26절, 28절, 29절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할렐루야.
아멘.
이 게으른 사람 특징은 뭡니까? 이 자기 시내산에 십계명받아 율법을 받아 율법으로 정죄하고 이런 내용이 아니고 오늘날 갈보리산에 예수 십자가 대신하는 은혜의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어르신에게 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그냥 이 좋은 짝도 받는 활동 이런 되는 분위기가 돼야 이 힘이 나는 거예요. 이 되는 분위기. 그런 분위기 예배 잘 참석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항상 칭찬받고 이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 받고 땅에 묻지 않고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이 건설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 야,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좋은 게 뭐냐? 어? 내가 열심히 했는데 뭐냐? 이런 사람은 여러분 직장 사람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 아무도 하지 말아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충성된 사람은 뭡니까? 상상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이 상상, 창조적 상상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이 충성된 사람은 잘 될 것이다. 한번 해보자. 엄청난 이득을 남기는 그런 창조적이고 생산적이고 진취적이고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어야 가정이든 직장이든 공동체든 복을 받는 것입니다. 25장 21절 말씀에 보니까 주인이 이르되 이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 모든 일에 충성된 사람, 충성된 선생님, 충성된 일꾼, 이걸 하나님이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면 남은 인생 게으른 사람이 아니요, 충성된 사람. 내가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말씀 중심 늘 담대하게 강하게 늘 용감하게 용기 있게 충성된 사람 살아감을 통해 끝이 아름답다. 하나님의 마지막 내 인생을 평가할 때에 지옥 가지 않고, 사람이 죽는 것은 딱 한 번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평가합니다. 안녕하세요. 뒤에 많으시게. 할렐루야. 아유, 할렐루야. 힘내세요, 강현선님. 아유, 야, 우리 백선님 소리도 안 주고 너무 예배 잘 참석하시고 너무 감사해요. 할렐루야, 건강하세요. 목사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